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소소담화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아, 이제 금요일부터 본격적인 추위가 온다고.
네, 아마 이 방송 나갈 때쯤이면 <laughs> 찬바람이 불지 않을까.
이제 어, 어, 솔솔솔솔솔솔.
예.
아니, 솔솔 부는 게 아니라 쌩쌩 불 거니까.
아, 이제 찬바람이 아니에요. 칼바람이에요, 칼바람.
칼바람.
네. 음.
어, 그 다음 주부터는 살짝 날씨가 풀리다가 다시 이제 진짜 겨울.
음. 예, 다음 주 금요일엔 이제 완전 겨울.
아, 솔직히 말해서 우리 이제 시월, 십일월이 생각보다 좀 안 추웠어요.
네, 생각보다 안 추웠죠.
어, 생각보다 안 추워가지고, 아, 이번엔 겨울이 춥지 않나?
음.
뭐, 실제로 롱패딩의 유행이 갔다.
음.
뭐, 뭐 요즘엔 뽀글이가 유행이다.
어.
그러면서 안 추울 것이다 했는데, 그래도 겨울이 오긴 올 것 같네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이번 패딩이 좀 얇아지고 있어요.
음.
어떻게 겨울에 버틸 수 있을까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여러 개 껴입을 것 같아.
음.
레이어드?
음, 요즘 또 유행하는 옷이 패딩에 양면 뽀글이 이렇게 해가지고, 예,
어. 어, 그러니까 레이어드 할 것 같아. 그러니까 패딩 얇게 입고 그 밖에 뽀글이를 입던가 아니면 뽀글이를 입고 패딩 조끼를 입던가.
그니까요. 음, 패딩을 또 두 개 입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약간 레이어드 할 것 같기도 하는데 사실 이제 아직 뭐 겨울이 닥치지 않아서 살짝 예상을 해봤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추위가 시작되니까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면서 또 한파 말고도 우리한테 쇼킹한 소식이 이번 주에 있었죠.
예. 음, 네. 음, 음, 네. 음, 어, 네.
네, 우리 김건모 씨가 쉰둥이 진짜 반백살 <laughs> 성동일 씨랑 거의 나이 차이도 안 날 것 같은데 드디어 결혼을 한다고 밝혔는데 이리, 음, 와이프가 열세 살 어린 피아니스트 장지연 씨.
그니까. 음, 그니까요. 음, 음, 그니까요. 음, 음.
또 장지연 씨 오빠가 또 연예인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저도 이렇게 딱 이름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얼굴을 보면 딱 알아요.
음, 음.
사극에 많이 나오셨던 분들이더라고요.
오. 음, 그 미운오리 그 프로그램에서 김건모 씨가 너무 그 애니메이션 짱구가 하는 짓을 그대로 해가지고 짱구라는 별명이 생겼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너무 기이한 일을 많이 했죠.
음. 그니까요. 결혼하고 나서는 안 하겠죠?
그것도 방송용인가? 라는 생각도 싶고요.
그니까요. 네.
사실 저는 우리 이게 어, 구십 년대 스타 김건모 씨잖아요. 제가 구십 년대 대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김건모 씨가 되게 노래도 잘하고 진짜 그런 보이스가 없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런데 미운 우리 숲교에서 보면 막 소주를 너무 많이 마시고 어, 담배도 너무 많이 핀다고 하고 그리고 하는 짓마다 막 좀 애기 같은지 어, 뭐 드론을 몇 개를 갖고 있는지 그다음에 티는 다 배트맨 티를 갖고 있고 물론 뭐 예술가고 재미를 위해서 보여줄 수는 있는데 어, 그래서 아, 김건모 씨는 평생 결혼은 안 하시겠다.
음. 그쵸. 소주 정수기를 아예 만들었던데요? 음. 음. 말썽을 많이 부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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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김건모를 사랑해주는 여자가
음. 안 하기보다 보다는 못 하겠다 싶었어요. 안 하겠다라기보단 못 하겠다.
<laughs> 어, 못하겠다.
음, 음,
혼자 살겠다라는 생각이 강했는데 사랑해주는 여자가 나타냈어요.
그니까요. 이렇게 의외로 또 역시 사랑은 이렇게 준비되지 않을 때 찾아오는 것 같아요.
어, 어. 아, 그러니까.
음.
근데 또 그분이 또 피아니스트, 예술적 감각이 있고, 공개된 얼굴을 보니까 어, 미인이세요?
그니까요. 음. 오.
되게 분위기도 있고, 우리 은겸 씨처럼 머리도 길어가지고, 어, 근데 김건모 씨가 피아노 치는 걸 좋아하니까, 음, 음, 공통점이 있을 것 같고, 오빠분도 연예인이시니까 이 세계도 알고, 어, 뭐 무엇보다도.
네. 어. 어, 그것도 공통점이 있네요. 음. 음. 음.
근데 난 사실 조금 막, 김건모 씨가 결혼한다고 밝혀진 다음에, 김건모 결혼하고 이런 집에 산다 하고, 뭐, 시가 몇억, 부동산 몇억 막 이런 거에 나, 나오는 기사가 있더라고.
음. 벌써 나왔어요, 그런 게?
아우, 난 조금 그렇더라.
음. 아.
그러니까 둘이 사랑해서 결혼하는데 무슨 그 여자분이 돈 보고 결혼하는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좀 그런 것도 나오는데, 사실 뭐, 이런 말 해서는 안 되겠지만 행복하시기 바라겠지만 의외다?
음. 그쵸. 음. 음.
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음. 그니까요.
좀 그런 느낌 있지 않았어요?
음. 그니까요. 이제 결혼해서 좀 어떻게 될지는 이제 해봐야 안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음. 어, 그렇죠.
음.
그냥 사실 우리가 연예인들이나 유명인들, 셀럽들 결혼할 때 보면 의외로 어울린다라고 생각했는데 헤어진 커플들도 있지만 의외로 어, 정말 쟤네 둘이?
음. 음. 그쵸.
어, 어, 생각지도 않았는데 잘 산다는 커플도 있는 것 같아요.
잘 산다. 음. 음. 맞아요.
어, 사실 저는 요즘에 가장 제가 그렇게 느끼는 커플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세상에 이렇게 잘 살아.
음. 음. 음.
사실 거의 오십에 가까이 돼가지고 결혼한 커플이 있잖아요.
음.
백종원 씨 하고 소유진 씨.
백종원, 네. 음, 전 보면 백종원 씨가 진짜 결혼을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소유진 씨가 정말 시집을 잘 갔다.
어, 어, 저도 그 생각 되게 많이 해요.
어, 저도 백종원 같은 스타일이랑 결혼하고 싶어요.
아, 저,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 소식을 들었을 때가 소유진하고 백종원 들었을 때 저희가 학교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뭐 선생님들이 백종원 백종원 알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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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어, 백종원이 누구예요? 나 우리 그랬더니 소유진 소유진 알아? 아, 소유진 알죠? 그랬더니 걔가 열 몇 살 차이 나는 남자랑 결혼하는데 돈은 되게 많은 사업가래.
음, 음, 음,
그러니까 돈 때문에 결혼한다 하고 소유진은 돈 때문에 결혼하는 여자?
음, 음,
라고 몰아세우고 그 백종원은 아우 뭐하러 돈 보고 결혼하는 여자한테 나이 든 남자가 장가가냐 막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나쁘게 그러면 안 되지만 나쁘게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니까요. 음, 음,
그래서 백종원 씨 딱 보면 얼굴도 이렇게 동안이 아니잖아.
음, 그쵸.
딱 제 나이로 보이잖아요.
음,
뭐 진짜 이 사람이랑 결혼해?
음.
어 그런데 지금 너무 잘 살고 있잖아.
음. 그 둘의 연애했던 그걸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들어보면 백종원 씨는 처음에 소유진 씨 보고 되게 반했던 케이스고 소유진 씨는 처음엔 좀 도도했던 그런 거더라고요.
응, 응. 아, 음, 음, 음,
근데 소유진 씨가 조금 어 저기 전 소주는 안 먹고 싶다고 막 이러면서 좀 이렇게 하니까 예, 백종원 씨가 그러면 혹시 뭐 모히또나 이런 거 좋아하시냐고 하면서 그 소주에다가 막 즉흥으로 막 뭐 직원한테 뭐 부탁을 해가지고 소유진 씨의 마음을 샀대요.
음. 튕기고 막 이랬구나. 어, 어, 어.
막 특이하게 즉석에서 되게 센스를 많이 발휘를 한 거죠.
아, 그러니까 음식을 만들어줬구나, 거기서. 어, 응, 어,
근데 이제 저도 서울 살 때 제가 살았던 집이 그 백종원 씨의 스트리트가 있어요, 서울에.
응. 아, 아,
그래갖고 신논현 쪽 가면은 한 여기에서 저기 막 사거리까지 보면은 양쪽이 다 백종원 씨 가게예요.
어. 백종원 씨 가게를 본.
다 여기가.
아, 어.
그리고 어떻게 그럴까 했는데 나중에는 이제 백종원 씨가 뜨고 나서 보니까 사람들이 소유진이 시집을 잘 간 게 아니라 백종원이 정말 어떤 여자든 다 탐낼 만한 여, 남자다 막 이렇게 그랬죠. 음.
아, 소유, 그러니까 백조, 소유진이 아까운 게 아니라 백종원이 진짜 백만 불짜리 남자였는데 그 백만 불짜리 남자를 소유진이 봤다.
어. 에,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렇지. 그 소유진이 눈이 좋은 거지.
그니까요.
그 저도 처음에 기사 나왔을 때는 소유진 씨가 아, 얘네들 뭐 좀 살다가 이 년, 삼 년 살다가 성격 차이예요.
음. 음. 음.
뭐예요. 헤어져요. 막 이럴 줄 알았는데 의외로 너무 행복하게 아이도 세 명 낳고 그리고 다정다감한 모습들을 막 보여주시잖아요.
음. 그니까요. 음. 네. 그니까요.
그리고 또 백종원 씨가 또 연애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요리 실력도 뽐냈지만 뭐 백주부 백주 실력도 맨날 뽐냈지만 뭐 우리 골목식당 그런 데 가면 자기 돈도 안 받고 그러니까 출연료도 안 받고 정말 그 조언자로서 조언도 해주고 그리고 좀 구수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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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요. 음. 음. 그쵸. 구수해요. 좀 진하시고, 음.
아, 구사, 어, 우리 요즘 유행어로 찐, 어, 진짜 찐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찐한 느낌도 보여주시고 지금까지는 정말 인고 부부이신 것 같아.
음.
그리고 처음에는 다들 소유진 씨가 아깝다 그랬는데 지금은 아 진짜 소유진이 남자 하나?
그쵸, 그쵸. 음.
정말 잘 골랐다.
맞아요.
둘이 어쩌면 저렇게 행복하냐?
음. 음.
또 알고 봤더니 백종원 씨도 집안도 너무 좋으시고 또 교육계에 학교도 갖고 계시고 그래서 가끔 저 인터넷 보면 백종원 학교에서 한 달에 한 번씩 특별한 급식을 한다고 해가지고 막 정말 식당 레스토랑 같은 막 음식이 올라와요.
음. 네. 음. 오. 음.
애들이 찍어서 그러면서 어, 이사장이 이 정도면 프랜차이즈면 식당 레스토랑급이라고 해가지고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니까. 음.
사실 백종원 씨가 뭐 설탕 때문에 논란도 많았지만 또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또 논란이 있다는 것 자체가 또 인기가 있다는 거니까 두 분이 정말 본보기를 보여주신 것 같아.
음. 그쵸. 그쵸. 음. 그니까요. 그리고 소유진 어떤 예능 프로그램 나와서 그렇더라고요.
어, 음,
예전에 백종원 씨가 소유진 남편이었는데 바뀌었다고 이제 소유진 백종원 <laughs> 와이프로 이제 그 앞에 수식어가 바뀌어서 자기가 열심히 해야겠다고 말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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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백 세 시대여가지고 남자들도 이제 좀 이렇게 결혼 연령이 점점 높아지는 것 같아.
음. 어, 그쵸.
그러니까 우리 김건모 씨도 거의 오십에 하시는 거고, 소유진 씨도 백종원 씨랑 거의 오십에 소유진, 백종원 씨가 하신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요즘에는 조금 그런 것 같아. 여자들이 그런 것 같아. 조금 안정된 사람, 편안한 사람.
그쵸. 음.
그러니까 원래 젊었을 때는 좀 패기는 있지만 좀 감정의 기복이 심한데, 근데 제가 봤을 때 백종원 씨는 뭘 해도 그냥 이럴 것 같아.
음. 음. 어, 예, 그쵸.
음, 그래.
맞아요.
어. 근데 그런 편안함에 어, 좀 저기 했을 것 같고, 김건모 씨한테도 그런 편안함이 있으니까 장지연 씨가, 아니, 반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니까요. 음. 음. 어. 음.
음.
또 그, 어, 그런 커플 중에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이 커플은 정말 못 살 줄 알았던 커플이 션하고 정혜영.
또 많죠. 음, 음. 어, 왜요?
저는 제가 구십 년대 그, 그때 이제 제가 대학교 다닐 때인데 션하고 정혜영 씨가 결혼했는데 션이 진우션이었잖아.
음, 음, 음. 네네네.
나에게 말해줘.
네.
그러니까 힙합 가수가 결혼을 하는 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
음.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힙합 가수가 힙합 가수는 왠지 결혼도 안 하고 뭐 동거가 나쁜 건 아니지만 아니 나쁜 건 아니지만 뭐 이 여자 사귀고 뭐 저 여자 사귀고 막 이럴 것 같고 특히 션 씨 같은 경우는 미국 교포였어요.
음, 음. 마이웨이, 마이웨이. 음. 어, 음,
그러니까 교포 이미지가 있잖아.
음.
막 약간 그래가지고 머리도 막 노랗고 막 어 그다음에 막 여기 하다 막 털코트 입고 다니고 막 오토바이 붕붕붕 타고 다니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어, 저 어느 날 정혜영 씨랑 결혼한다고 기사가 난 거예요.
어. 살짝 힙스러운. 음. 어, 음, 음. 그니까요.
정혜영 씨 좀 약간 얌전하고 청순하고 새침하고 막 이런 역할.
그니까요. 음,
둘이 연애했다는 것도 저기 한데 둘이 결혼했는데 아, 결혼식에 또 신랑이 머리 노랗게 하고 또 한 것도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때는 되게 뭐랄까 쇼킹했어.
음. 오, 음. 오. 둘이 이번에 프로그램 나왔잖아요.
응. 어.
보니까 되게 션은 다정하고 정혜영은 애교가 엄청 많더라고요.
편스토랑. 어. 아, 그리고 저는 더 되게 놀란 게 뭐냐면요.
음, 음.
정혜영 씨가 아이가 넷이잖아요.
네.
도우미를 안 쓴대요.
오, 어떻게 그러지?
그러니까 우리 솔직히 말해서 도우미 하나도 안 쓰고 정말 자기가 다 하는 거야.
음, 음,
자기가 다 관리하고 또 남편도 그만큼 도와주고.
음. 그니까요.
솔직히 말해서 우리 자식 하나 키우는데도 돈 많이 들잖아요. 근데 뭐 연예인 걱정은 뭐 네가 할 걱정은 아니라고 하지만 어쨌든 그 살림을 유지하면서 아이 넷을 키우는 거잖아요.
그니까요. 음, 음. 그니까요.
그래서 예전에 어떤 연예인 여자분이 나오셔서 얘기하는데 자기가 돈을 많이 벌지만 자기도 마이너스 통장을 쓴대.
음.
왜냐면 돈이라는 게 입금이 돼야 들어오는 거잖아요.
오. 그쵸, 그쵸.
근데 또 그리고 자기에 딸린 식구들 있잖아.
음, 음, 그쵸.
스타일리스트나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이랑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자기가 돈을 달달이 일이, 일이 없어도 그 사람은 뭐예요?
음,
월급을 줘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이제 예를 들자면 어, 어, 이 유명한 여배우라면 어, 제가 누군데 저것도 안 돼?
음, 음.
뭐 이런 거 남의 눈치 신경 안 쓰고 살 수는 없지만 이시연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그러니까 갚기도 빨리 갚지만 마이너스 통장도 쓴다고 하더라고.
어, 음, 네, 그쵸. 음, 음.
그럴 것 같아. 그래 돈이 융통이 되는 거니까.
그 기복이 좀 심할 것 같긴 해요, 연예인들이.
예, 예.
음,
그리고 자기가 돈, 돈 들어오기 전에 써야 될 돈들이 있잖아.
그쵸.
피부 관리도 항상 해야 되고 몸매 관리도 항상 해야 되고 또 뭔가 행사 때 가면 아, 되고 그렇죠.
음, 그쵸. 음, 샵도 가야 되고, 그쵸. 음,
그다음에 우리가 항상 또 뭐야 얘들아 좀 약간 스파 같은 옷도 입어야 되지만 또 협찬 안 받고 자기가 또 사야 되는 것들도 있잖아요.
음, 네, 그쵸, 그쵸.
그래서 항상 자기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션이나 진우, 저기 정혜영 부부는 그 도우미를 안 쓰고 자기가 생활을 하고 음식도 다 해먹고 깜짝 놀랐어.
음, 그니까요. 음,
근데 제가 보니까 진짜 정혜영 씨는 그 화면을 보니까 도우미 안 쓰는 것 같더라고. 정말 빠릇빠릇해.
오, 헉, 그래요?
어, 이렇게 일을 하는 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 그러니까 방송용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손빨래 딱딱 해가지고 세탁기 툭툭툭 청소기 막 밀고, 어, 그러니까 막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아, 정말 늘 하던 거구나.
음, 음, 어, 그런 걸 딱 주부가 보면 딱 알 수 있죠. 음. 음. 음.
그리고 둘이 헬스클럽에 가서 영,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션은 대단하더라.
그러니까요. 음. 음. 왜요?
자전거를 타고 가. 운동 삼아서.
아, 그래요?
정혜영은 차 타고 가. 거기서 둘이 정말 정혜영 씨 왜 운동하냐고 물어봤더니 맛있는 거 많이 먹으려고.
음. 음, 그쵸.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는 자기는 운동하고 먹겠다.
음.
대단한 부부더라고요.
음, 대단하네요, 진짜. 둘이 잘 알아봤네요, 서로를.
근데 어, 그러니까 션 씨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기부도 많이 하고 좋은 말도 많이 하고 활동도 많이 하면서 이제 그 강연이라고 해야 되죠?
음. 음.
그래가지고 수입도 있고 이제 정혜영 씨는 연예인 이제 활동하면서 수입도 있고 근데 일이 항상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음. 그니까요.
근데도 의외로 되게 행복하고 화목하게 잘 사시는 것 같아요.
그니까. 음.
저 어떤 사람들은 요즘 사람들은 션 씨가 뭐 자선사업가, 기부가, 환경운동가 원래 알- 알고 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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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원래 이제 가수였는데 이제 음악 활동은 하지 않지만 그렇게 하고 있다고.
그니까요. 음.
생각보다 되게 잘 사는 부부인 것 같아요.
그니까. 또 현 씨가 정혜영 씨한테 엄청 잘하는 게 막 사귄 날짜를 아직도 센대요.
응, 응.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맨날 막 꽃을 막 주고 막 이벤트도 많이 하고 아직도 방구도 안 뜨고.
어,
네, 막 사랑꾼이에요, 진짜.
사랑꾼이구만. 정말 나 저는 보면 두 분 다 그렇게 예전에보다 더 좋은 몸매를 가지고 있어서 대단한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지금 일대 사랑꾼이 최수종이냐 션이냐 지금 그것이 문제로다.
<laughs> 논란이야, 논란이 이렇게.
네.
아, 그러고 보면 정말 사랑꾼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다.
네. 어떤 게 있죠?
최수종 씨도 몸매가 완벽하잖아. 지금 나이에도 불구하고.
어. 음.
사랑꾼 남자들은 다이어트를 해야 되나? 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자기 관리도 하는구나.
어, 어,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음. 자기를 사랑해야 남도 사랑해줄 수 안다. 이런 그런 법칙인가 보다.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저도, 근데 저 이번에 또 방송에, 저도 의외로 좀 은근히 또 잘 사는 부부, 어떤 부부가 있다고 생각해요, 은겸 씨는?
음. 네. 아, 저는 이제 최민수 씨.
아, 맞아요.
네. 최민수 씨가 그리고 굉장히 또 되게 포스 있는 얼굴이시잖아요.
음,
되게 어떻게 보면 과격해 보이기도 하고 무서워 보이기도 하는데 그걸 딱 휘어잡는 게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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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주은 씨. 아, 저는, 어, 나도 정말 오래된 것 같아.
음. 음.
최민수 씨가 결혼했을 때, 결혼한다고 했을 때 사람들이 다 의외였어.
음. 왜요?
그것도 별로 만나지도 않은 여자.
어.
그러니까 지금은 미스코리아 그 대회를 지상파에서 안 하고 어디서 하는지도 모르잖아요.
음. 음. 네네네.
속된 말로 미스코리아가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몰랐는데 저 때만 해도 미스코리아 되면 스타덤이었어요. 그러니까 미스코리아 출신들이 다 배우가 됐고 그다음에 스타덤이 됐고 또 미스코리아 출신들이 또 아나운서 시험 보면 다 백 퍼센트 합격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미스코리아 대회가 여자들이 스타가 되는 하나의 어 그렇죠.
아. 음. 네. 음. 어. 지름길.
우리 우리 슈퍼스타 K 이런 것처럼 뭐 이런 거였어.
어. 네.
우리 고현정 씨, 오현경 씨, 뭐 염정아 씨 다 미스코리아 출신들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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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기억하는 마지막 미스코리아는 이하늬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 뭐가 없긴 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이하늬 씨 이후로 뭐 미스코리아 중에서 바짝 뜬 사람은 없는데 진짜 미스코리아 출신들이 한마디로 말해서 다 뜨는 거야.
음. 그니까요.
다 뜨니까 어, 미스 코리아면 대단한데 강주은 씨가 미스 캐나다 대표로 와가지고 그때 이제 당대 최고의 남자 스타들이 이제 미스 코리아들을 한 명씩 소개하는 거야.
어, 음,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미스 뭐 전북 하면 이렇게 데리고 오고 미스 서울 이렇게 데리고 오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 중에 최민수 씨가 있었고 그때 같이 나온 사람이 강주은 씨인데 그 자리에서 반한 거야, 최민수 씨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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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니까요. 음,
그래가지고 자기가 표를 끊어가지고 캐나다에 가서 프로포즈를 한 거지.
음, 음, 음,
근데 강주은 씨는 그때 한국말도 너무 서툴고 스무 살인가 스물한 살인데 결혼할 생각도 없는데 최민수 씨가 거기 있어가지고 부모님한테 먼저 인사드리고 너무 결혼하고 싶다 막 이래가지고 화제가 됐고, 강주은 씨가 어느 인터뷰에서 그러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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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 어느 순간에 자기가 결혼식 자리에 앉아있더라.
결혼을 해버렸다. 음, 음,
그래서 한국에 와가지고 너무 놀랬다. 우리 남편이 대스타인 거에 놀랬고, 그다음에 자기는 한국 문화에 적응이 안 됐는데 약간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산다는데 놀랬고, 근데 어쨌든 그 가장 우리나라에서 터프하다, 터프가이 일 호나 마찬가지잖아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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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최민식 씨를, 최민수 씨를 휘어잡고 지금까지 정말 아무 스캔들 없이, 스캔들은 최민수 씨가 가끔 내죠.
음. 그니까요. 음, 음, 음.
여러 가지 이게 성격이 욱해서.
그쵸. 음.
하지만 정말 과정에 어, 어 맞아요.
다 큰아들처럼 보살피더라고요. 큰아들이라고 하지 않아요? 어,
그리고 실제로 최민수 씨가 언니라고 하더라고.
어,
언니라고 하고 용돈 오십만 원 인상해달라고 그렇게 애원하면서 살고 있더라고요.
어. 음, 잘 사네요, 진짜.
어, 그래서 저도 최민수 씨가 결혼한다는 거에 일단 의아했고, 최민수 씨가 결혼해가지고 잘 살까?
음, 음,
그거에 또 의아했는데 정말 제가 봤을 때 이십, 삼십 년을 지금 이십 년 넘게 살고 있잖아요.
음, 음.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니까요.
어, 솔직히 말해서 이십 년 넘어가지고 헤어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이 정도면, 음, 음.
물론 조론도 있지만, 조론도 있지만 헤어지기 쉽지 않은데 정말 대단한 부분인 것 같아.
그니까요.
인정.
또 생각을 해보니까 그 안정환 부부도 전 잘 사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응. 응.
뭐 많은 루머도 있지만 어쨌든 둘이 방송에서 되게 티격태격하지만 사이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
아, 그렇지. 이해월 씨. 어. 어. 응. 어.
음,
맞아. 이게 제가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최민수 씨도 그렇고 안정환 씨도 그렇고 좀 불우한 어린 환경을 많이 겪고 얘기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최민수 씨도 아버지가 유명한 배우셨잖아요.
음,
최무룡 씨.
음,
최민수 씨가 초반에 인터뷰할 때 자기는 엄마가 누구였는지 몰랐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또 당대 유명한 배우셨고 당대 유명한 바람둥이셨고 당대 유명한 사랑꾼이셨어.
어, 음, 어, 아,
그러니까 엄마가 많았어.
그니까요.
그러니까 유, 요즘에 같이 요즘 다시 또 화제가 되고 있는 김지미 씨도 최민수 씨의 엄마였잖아.
음, 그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자기 엄마가 누군지 알게 됐는데 그 엄마도 배우셨어요. 근데 그 엄마도 여러분 세대는 모르겠지만 저희 엄마 세대는 알더라고.
음, 음,
근데 아주 예쁜 배우는 아니고 성격파 배우. 그리고 배우셨고 그 사이에 태어난 게 최민수 씨였고, 그래서 엄마를 제대로 부르지도 못하고 아빠랑 항상 티격태격하고 어렸을 때 불우한 환경을 보내서 그런가 화목한 가정에 대한 이상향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어, 네, 음, 음, 음,
그래서 되게 자기는 정말 그런 상처를 주지 않고 살아야겠다는 게 커가지고 행복하게 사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걸 자기가 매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다른 배우들이랑 뭐 스캔들이라든지 바람이라든지 이런 이런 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응, 응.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대표적인 사람도 저도 안정환 씨인 것 같아요. 안정환 씨도 정말 불우한 환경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어,
심지어 이번 미투도 엄마가 또 야, 안정환 팔고 빚지고 안정환이 엄마 때문에 갚은 빚이 엄청나대요.
어, 음, <gasps> 아이고, 음, 전부, 음,
외할머니랑 크고 그러니까 축구가 자기 인생의 살 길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안정환 씨 부모님이 안정환 씨한테 준 거라고는 외모?
음, 외모가 좀 크긴 하죠.
아, 크긴 했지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부모님도 되게 미인이셨고 미남이셨을 것 같은데 안정환 씨가 불우한 환경에서 컸기 때문에 결혼한 다음에 이제 하적한 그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한 많은 노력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되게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
<laughs> 음, 음, 음,
근데 그런 부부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의외로 보면 불우했던 사람 우리 보면 엄마 아빠가 결혼할 때 남편이 너무 불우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또 그 컴플렉스를 이기기 위해서 되게 열심히 사시는 분도 많은 것 같아.
음, 그쵸. 음, 음, 분명히 있죠.
어, 근데 사실 좀 저분은 부모 때문에 자식이 또 저평가받는 것도 억울해.
음, 음, 그쵸, 그쵸.
그건 부모잖아. 자식은 네, 어,
다른 건데 또 막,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도 막 아빠가 바람둥이면 아들도 똑같다.
뭐야. 어, 어, 그러니까 물론 같은 사람도 있는데 같은 사람도 있는데 그걸 극복한 사람도 많고 또 그 그런 극복하는 것을 또 이렇게 바라봐주고 지켜봐주는 또 반려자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막 이런 말이 있어서 그러지 않을까. 음, 그니까요. 음, 네.
그래서 저기 보면 저도 최근에 뭐 김건모 씨도 조금 쇼킹했지만 사실 이상화 씨도 되게 쇼킹했거든.
음, 음. 어, 그쵸. 근데 의외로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보다 보니까.
강남 씨랑 그러니까 진짜 이상화 씨랑 강남 씨랑 저도 되게 쇼킹했는데 보면 보면 스포츠 스타들이 조금 쇼킹한 결혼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예. 음, 음, 그니까요.
어 저기 보면 우리 기성용 씨, 기성용 씨도 한혜 어 우리 한혜진 씨랑 결혼을 했는데 사실 저는 한혜진 씨가 조금 아까웠어.
어, 맞아요. 화제가 됐었죠. 음, 음. 아, 결혼할 때요?
어 자기는 누가 아까웠어요?
오. 아, 저는 기성용 씨 가까운 것 같아요.
기, 기성용 씨가 좀 되게 젊었죠.
그니까요.
한혜진 씨가 나이가 많고.
예, 예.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한혜진 씨 입장이어서 기성용 씨는 너무 약간 폭풍 같은 남자?
음, 어, 그쵸, 그쵸. 좀 살짝 축구할 때도 좀 뭔가 그런 모습 많이 보이고 해서 그런 건데, 음.
왠지 사고를 칠 것 같은 남자. 어, 어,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근데 물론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은데, 한혜진 씨가 그걸 좀 많이 보듬어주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한혜진 씨도 인기 스타였는데 모든 걸 포기하고 영국까지 가가지고 어, 애기 키우면서 가끔 나오시고 그리고 기성용 씨도 축구 활동 잘하시고 하는 거 보면 정말 우리가 평가하는 거 말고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니까요. 음, 음, 음. 그쵸. 역시 사람 일은 다 똑같고 다 모르는 거죠.
어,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보면 연예인들을 평가할 때 우리한테 보여지는 만들어진 모습을 많이 평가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 만들어진 모습에 막 센 모습만 보면 아, 저 여자는 센 여자.
음,
또 되게 웃긴 모습만 보면 저 남자는 웃긴 남자. 그래서 둘이 센 여자 웃긴 어 뭐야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의외로 정말 조합이 잘 돼서 행복하게 사시는 부부가 많아서 정말 남녀 사이는 둘밖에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어, 그쵸, 그쵸. 음, 맞아요. 음, 음. 모르는 거예요. 음, 진짜 둘밖에 모르는 거죠.
어 사실 우리 이제 와서 얘기하지만 올해 가장 또 아, 정말 히트친 부부가 있잖아.
음. 누구죠?
안재현 씨.
그게 뭐예요?
히트친 부부. 안재현 씨랑 구혜선.
왜 히트를 쳤어요?
나쁜 쪽으로.
아, 맞다, 맞다. 완전 까먹고 있었어요.
<laughs>
아, 맞아, 맞아. 히트가 있었죠. 왜냐면 역대적으로 사랑꾼이었던 그런 커플이었기 때문에 근데 아직도 끝나지 않은 싸움이더라고요.
어, 어, 어. 아우, 진짜 구혜선, 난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구혜선 씨 편 들었는데 지금은 좀 구혜선 씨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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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요.
좀 구혜선 씨가 조금 뒤끝이 길더라고요.
음, 그니까요.
미련이 굉장히 많은 여자였더라고.
음, 그러게요.
그 내가 봤을 때 구혜선 씨가 좋게 말하면 되게 자존심이 강한 여자였고 나쁘게 말하면 자기 정당화가 심한 것 같아.
음, 음,
그래가지고 아, 뭐 또 어디다가 또 인터뷰를 했더라고.
아, 그래요?
어, 근데 이혼 소송 중인데 남편이 연락이 아, 누가 소송 중에 연락을 해.
음, 그니까 아니죠.
만나고 싶어요? 그리고 막 인터뷰한다.
음.
그러면 저기 보면 어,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그래서 안, 그래서 구혜선 씨 마음은 뭐야?
근데 또 그게 진실이 아닌지도 모르겠어요. 음,
살고 싶은 거야? 아니면 헤어지고 싶은 거야?
제가 봤을 땐 살고 싶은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왜냐면 딱 그렇게 헤어지고 싶으면 정말 그렇게 너무 진저리가 난 나머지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아요.
어. 응. 아, 정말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구혜선 씨 해도 해도 너무하게 인터뷰하고 안재현 씨를 완전히 벼랑 끝에 몰아붙여가지고 너 내 말 안 들어서 이제 끝장난 남자 해가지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구혜선 씨한테 하고 싶은 저의 충고가 있다면 구혜선 씨, 안재현 씨가 구혜선 씨의 마지막 사랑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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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또 다른 사랑이 찾아올 수 있는데 그때 이걸 어떻게 감당하시려고 이렇게 질리게
음, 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좀 망가뜨리는 행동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어, 어, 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이제는 사람들이 구혜선 씨 편보다 안재현 씨 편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화제가 됐던 거 상반기에. 이게 하반기라면 상반기 화제됐던 거.
음,
송중기, 송혜교.
어, 그쵸. 좀 역시 사람은 살아봐야 아는 것 같아요. 음,
두 분 다 굉장히 잘 살 것 같다.
음,
얼마나 커플 이름도 좋아요. 송송 커플.
그니까요. 그니까요.
근데 저기 하신 것 같아 보면 정말 연예인들은 사는 거는 정말 모를 것 같아요.
그니까요. 근데 이제 또 깔끔하게 끝난 거 끝나고 각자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금방.
아, 근데 제가 송중기, 송혜교 커플은 헤어질 때 진짜 깔끔했던 것 같아.
송송 커플은. 그니까요.
그러니까 안재현하고 정말 구혜선 커플처럼 이렇게 지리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근데 또 저는 의외로 또 잘 사는 커플은 어, 조정석하고 거미 커플.
음. 어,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죠.
근데 루머가 많잖아요. 아무래도 거미를 뭐 뭐래 무슨 진짜 다양한 루머가 많아요. 아무튼 막 바람을 피는데 그걸 알면서 만난다. 막 이런.
거미가 다 참고 있다?
예, 다 참고 있다.
어, 근데 제가 봤을 땐 두 분이서 화려하게 결혼식은 안 했지만 우리한테 웨딩 사진 공개하고 행복하게 사시는 거 보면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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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사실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판단의 기준으로 맞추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저 이효리하고 이상순 커플도 헤어질 줄 알았어.
음, 맞아요.
난 이효리가 성에 찰까?
안 어울리는, 음, 안 어울렸죠.
어, 어, 근데 알고 봤더니 더 이상순 씨가 매력이 많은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니까요.
그러니까 사실 부부는 정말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든 모르는 것 같고, 그리고 잘 사는 게 이기는 것 같아.
음, 그쵸.
헤어지지 않고 잘 사는 게 이기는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사실 김건모 씨랑 장지연 씨 뭐 축하해 저기도 많고 의아하는 커플도 많은데 두 분이서 잘 사는 모습 보여주셔가지고 우리가 어 어울린다.
음, 음, 음,
우리 예상이 틀렸다.
음,
김건모 씨가 기행을 했던 거는 그 기행을 잡아주는 여자를 못 만나서여다.
음. 그쵸, 그쵸.
어, 돈 때문에 결혼하는 게 아니다. 뭐 그런 루머는 없지만 뭐 속된 말로 사람들이 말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많잖아.
음, 음, 그쵸.
어, 그런 거 없이 행복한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고 정말 여러분 보기에 좋은 커플이 아니라 정말 어울리는 커플이 있는 것 같아.
음, 네. 음, 내가 좋고, 내가 편안한. 음,
우리는 보면 그 비주얼로만 갑인 걸 많이 꼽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비주얼 갑보다 성격이 어울리는 그런 커플 많이 만나시기 바랍니다.
음, 그니까요. 네. 음, 음, 음.
추운데 여러분 조금 추위 또 조심하시고 올해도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그 옆구리에 있는 사람들 잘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떤 커플인가 <laughs> 그런 시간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